레디, 찰떡이, 찰떡이. 자, 오늘 찰떡이 영상은, 오, 여기가 카메라구나. 잘 놀고 있는 우리 서준이. 서준이가 발도 잘 치고 팔도 잘 흔들고 아주 신나게 잘 놀아요. 더 흔들어봐, 서준아. 잘하잖아. 그렇지. 어, 팔도 잘 흔들고 다리도 쭉쭉쭉 아주 잘 뻗고 있어요. 지금 누가 흔들고 있는 거 아닌데 자기가 그냥 팔다리 흔들면서 이렇게 바운서를 흔들고 있습니다. 우리 서준이. 그리고 서준이가 원래 잘 따라오는데 어 이쪽. 그리고 다시 이쪽. <laughs> 자, 서준이 이쪽. 여기 카메라 보세요. 서준아. 아, 왜? 잘했잖아.
잘했구만.
음, 팔다리도 잘 흔들고 잘 있습니다. 그리고 뿅! 우리 주원이. 주원이 지금 어, 피부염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보이죠? 여기 안쪽에 피부염들이 이제 다 아물어서 떨어지고 있어요. 안쪽 새롭고 좋은 어, 깔끔한 피부로 다시 교체되고 있습니다. 피부염에 대해서 걱정 많으셨을 텐데 피부염 많이 좋아지고 있고 아마 주변 부분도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나면은 아기 피부로 돌아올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귀여운 주원이 보너스 영상. <laughs> 주원이 뒤통수. 우리 귀여운 주원이 뒤통수.
주원이 뒤통수 제대로 보려면은 이렇게 봐야 돼.
음, 귀엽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서준이. 서준아, 이쪽 옆에 보세요. 여기 카메라 이쪽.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이제 노관심이요. 어, 본다.
오, 우리 서준이. 우리 주원이 피부 좋아지고 있고 우리 서준이는 팔다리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팔도 잘 흔들고 다리도 잘 흔들고 이쪽 저쪽도 잘 쳐다보고. 서준이, 서준이. <laughs> 그럼 오늘 우리 찰떡이 영상은 여기까지. 우와, 좀 웃었니?
오.
귀엽네, 우리 서준이.
메롱.
그럼 안녕.
메롱.